1분 레위기, 오늘은 속건제입니다. 속건제는 하나님과 관련된 재산과 사람의 재산에 피해를 입혔을 때 드린 제사입니다. 속죄제가 무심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길 때 드리는 것이었다면 속건제는 무심코 하나님의 재산과 사람의 재산에 피해를 입힌 경우 드려야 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성물인 성막 안에 비품을 손상시켰거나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드리지 않았거나 했을 때 드려야 하고 이웃의 물건을 망가뜨렸거나 이웃의 것을 가로챘을 경우에 드린 제사예요. 속건제 드리는 방법은 속죄제와 방법이 같은데 여기에 해당 물건의 금액의 20%를 더해서 배상금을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과 이웃의 것을 빼앗거나 하는 것을 하지 말아야 하는 거죠. 오늘날로 따지면 헌금과 예물 십일조를 가로채지 말아야 하고 타인의 물건을 빼앗거나 함부로 쓰는 것 아니면 임금 차별 같은 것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속죄제와 속건제의 경우 무심코입니다. 그러니까 부지중에 나도 모르는 가운데 저지른 죄에 대한 제사예요. 그러니까 알고도 고의로 저지른 것은 속건제와 속죄제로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알면서도 지은 죄를 용서받죠. 우리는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음을 잊지 말고 늘 감사함을 가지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